조직스토킹 중단 후 당신이 마주하게 될 조직의 반응은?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SNS 대화 형식으로 풀어낸 조직 스토킹의 희극적 현실. A 요즘 조직스토킹 중단했어. 완전 운명적이야. 그들이 어떻게 반응할까? B야. 그들의 반응? 말해줘. 몹시 관심 있어. A 어머. 그들이 마치 한편의 드라마를 찍듯이 나에 대한 이야기를 속삭이고 다녀. B 아니 그들이 그렇게 산책하듯이 나타나는 건 진짜 웃기지. 여기 너희 집 근처야. 이럴 땐 뭘 생각하는 걸까? A 고전적인 멀리서 외치는 방식도 잊으면 안 돼. 자꾸 찌질하게 속삭이면서 무슨 큰 이야기를 하는 줄 알아? B 우리 관계는 특별해. 이 조롱의 진수를 맛보게 하다니. 그들의 집착이 이렇게 희화화될 줄이야. A 정말이야. 또 공사 소음으로 덮어가며 보고 싶었다. 고 외치는 장면은 말 그대로 연극이야. B 그럴 때마다 코미디에 출연하는 느낌이라니 나도 해보고 싶어. 그러면 그들이 얼마나 바보처럼 보일까? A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면서 안녕. 널 지켜보고 있어. 이럴 때는 정말 어이없어. 도망가려다가 내가 직접 따라가서 고백하고 싶어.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